2009년 7월 7일 화요일입니다. 밤 8시 15분경에 성도님들이 기도하러 왔는데 성도님들이 기도한 지 10분도 채 못되어 예수님이 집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땡 형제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형제님은 영적인 침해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마귀가 빠져나감과 동시에 영적인 침해를 느끼며 영적 감각이 예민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형제님과 이야기를 나누라고 하셔서 교회당 뒤 원탁에 앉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땡음 형제님은 어제에 이어 결혼을 위해 땡순이 집을 방문하고 와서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아내가 과장된 표정을 지으며 말을 했을 때 형제님은 갑자기 고통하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것을 통해 마귀가 힘을 얻어 발작을 일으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한 말을 또 하려고 해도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처음 이야기할 때는 괜찮아도 같은 이야기를 또 하면 형제님은 침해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땡음 형제님과 이야기를 하면서 극히 상태가 안 좋은 땡순이 엄마와 아빠에 대해 이야기할 때 또 고함을 지르며 견딜 수 없어 했습니다. 또 다른 누구를 말했을 때 우리가 깜짝 놀랄 반응을 보여서 말을 조심해야 했습니다. 형제님이 침해를 심각하게 받기 때문이었습니다. 안 좋은 사람을 이야기하면 그 사람에게 있는 마귀가 형제님에게 멀리서도 순간 공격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형제님 속에 남아있는 마귀가 그런 소리에 반응을 함과 동시에 안 좋은 상태의 사람을 잡고 있는 마귀가 형제님 안의 마귀에게 힘을 실어주기 때문이었습니다. 동시에 그것은 예수님께 속한 부분에서 형제님의 영이 침해를 받고 고통받는 일이었습니다. 영적인 감각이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를 하다가 막내가 이제 짜증도 못 내겠네 라고 했을 때 형제님은 즉시 몸을 움츠리며 비명소리를 냈습니다. 형제님은 막내가 안 좋은 의미, 부정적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침해를 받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마귀가 힘을 얻어 순간 발작했습니다. 아주 예민하게 형제님의 몸이 반응하므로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귀가 우리로 아무 말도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지 의아심을 가지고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이 느끼게 하시는 것인지 여쭈니 예수님이 형제님을 크게 사용하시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입에 안 좋은 말을 제어하고 사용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형제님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2009년 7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4시가 넘어 아내가 감자를 구워 형제님에게 주러 갔다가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무기를 외치는 소리가 사택에까지 들렸습니다. 소리를 듣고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니 사역을 하라고 하셨어. 나도 사역에 동참했는데 아내가 윙침으로 머리 부분에 있는 마귀를 집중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아프다 아파, 뜨겁다 뜨거워 하면서 형제님의 입을 통해 마귀가 고통 소리를 냈습니다. 연신 얼굴과 머리에 윙침을 꽂아대니 마귀가 못 살겠다고 했습니다. 엄살 피우지 마! 라고 하며 내가 토네이도 무기를 외치니 누웠다가 으악! 하면서 마귀가 심한 고통 속에 즉각 반응했습니다. 다른 무기에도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목자 지팡이로 때리니 고통스럽다고 손으로 바닥을 두들기며 아파했습니다. 30분 넘게 사역했을까? 어느 순간 마귀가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손 동작을 통해 무기를 모아 무기를 외쳤음에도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무기를 외치고 전자독침을 놓았습니다. 지난번에 마귀가 사역 중에 노래를 흥얼거리며 손과 발로 장단을 맞춘 것을 생각하며 이때 마귀가 사역을 무력화하려고 무기의 능력이 안 나가는 것처럼 고통을 숨기고 위장했습니다. 이것은 마귀가 고통을 받으면서도 더 이상 공격을 당하지 않으려 잠깐 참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무기의 능력을 안 주시나 생각했는데 순간 공격을 따돌리려는 마귀의 속임수를 깨닫고 참는다고 안 하는 줄 알아? 안 속아! 하면서 전자독침을 발에 놓으며 무기로 공격하니 고통하면서 이제 안 속네! 라고 했습니다.
둘째가 목양실에 와서 성령의 불! 하고 외쳤는데 으악! 하면서 형제님이 화들짝 놀라며 일어나 숨고자 했습니다. 사역을 끝낼 즈음에 둘째가 다시 왔습니다. 성령의 불! 하고 외치니 아이고, 저 인간 또 왔네! 하고는 얼마나 불이 뜨거운지 벌떡 일어나서 구석으로 도망하여 숨으려 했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웃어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마귀가 보이는 반응에 자꾸 웃음이 나왔습니다. 무기사역에 보이는 행동과 말은 형제님의 의지로도 제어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형제님 몸속의 마귀가 무기에 나타내 보이는 말과 행동이었습니다. 평소 여유 있고 힘이 없어 천천히 걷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형제님은 구석에 달라붙어 얼굴과 몸을 숨겼습니다. 또 한 번 외치자 고통으로 엎드리며 머리를 숨기며 숨고자 했습니다. 둘째가 외치는 불의 위력은 나와 아내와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마귀에게 심한 두려움이었고 충격이었습니다. 형제님도 마귀가 둘째를 더욱 겁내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끝내라고 하셔서 끝냈는데 형제님은 1, 2분 정도 더 그 상태로 있다가 정신을 차려 일어나 본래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형제님에게 고통을 주는 마귀를 내쫓으려면 마귀를 끌어들인 형제님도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마귀를 끌어들인 죄의 대가를 치르며 회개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형제님을 회복시키시는 일이었습니다. 형제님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마귀를 내쫓는 일에 협력하고 있었습니다. 마귀는 당하면서도 멀리로는 도망하지 못했고 형제님은 자신의 의지를 발동시켜 감사한 마음으로 사역을 받아들였습니다. 강하고 끈질긴 마귀의 괴롭힘에서 놓여나는 길은 사역을 받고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음입니다. 형제님은 아내가 유아실에 들어와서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에 냄새를 맡았다고 했습니다. 아내에게서 백합꽃 향기와 장미꽃 향기가 났다고 했습니다.
2009년 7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예수님이 저녁은 죽을 만들 수 있는 음식 재료들을 사게 하셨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와 형제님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형제님이 나의 책 땡땡 땡땡땡땡 땡땡을 보면서 구원에 대해 언제부터 깨달았는지, 어떻게 깨달을 수 있었는지를 물었습니다. 자신은 책을 보면서 놀랐다고 했습니다. 십자가 중심을 취하게 된 지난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오늘에야 형제님에게 십자가 중심을 취하도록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만찬에 대한 견해, 포도와 포도주에 관한 것, 구별의 중요성, 하나님의 거룩한 빛에 참여하고 내세의 능력을 맛본 자들은 일반 성도들과는 달리 건널 수 없는 강을 걷는 사람들임을 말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들처럼 울면서라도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하며 갈 수밖에 없고 또 강권하여 인도에 가심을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경우 명하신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의 믿음의 선택으로 불순종하면 멸망당하게 내버려 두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죄를 짓지 못하게 철저히 간섭하시며 사용하시고자 주권적으로 끌고 가는 사람이 있음을 말해 주었습니다. 묻는 말에 이야기를 하고 성도님들이 있는 예배당에 가서 교제를 나누도록 했습니다. 성도들과 조금의 교제를 나누고 형제님은 교회에 와서 처음으로 블로그와 카페를 보고자 했습니다. 목양실에 가서 컴퓨터를 켜서 보고 교회당으로 나왔을 때 아래 강단 쪽으로 형제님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며 걸어 나왔습니다. 맨 앞 의자에 와서 앉았는데 마귀가 소리를 내며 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무기를 외쳐 마귀의 발작을 막으려 했습니다. 형제님은 바닥으로 꼬꾸라지면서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형제님을 일으켜 아랫강단에 눕혔습니다. 성도님들은 교회당 뒤로 자리를 옮겼다가 예수님이 집으로 가라고 하셔서 다 가고 형제님에 대한 사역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이 마침 오후에 형제님을 위해서 큐티 테이프, 악기로 찬양을 연주하는 테이프를 사주셨는데 그것을 듣게 했습니다. 앞 두 곡을 들을 때는 형제님 속에 있는 마귀가 몹시 괴로워하며 고통했습니다. 음악을 듣기 싫어하고 아주 고통하면서 저것을 꺼야 하는데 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곡으로 넘어가자 오히려 따라 부르며 발과 손으로 장단을 맞추었습니다. 누운 채 다리를 꼬고 발을 흔들었습니다. 휘파람을 불며 좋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지켜보면서 마귀를 괴롭게 할 찬양을 찾다가 반주기를 켰지만 그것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흥얼거리면서 따라 부르며 박자를 맞추었습니다. 좀 강하고 빠른 곡의 경우는 누운 채 몸을 흔들며 춤까지 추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가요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어느새 둘째와 땡음형제님이 마트에서 이제는 사람의 목소리가 나오는 찬송가 테이프를 사왔습니다. 그것을 들려주었는데 통하지 않았습니다. 마귀가 완전히 득세하여 우리를 우습게 보고 놀렸습니다. 성령의 무기를 외쳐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무기에 대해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보니 사역할 때 자꾸 말을 해서 우리를 웃게 하여 힘을 뺀 것도 마귀가 한 짓이었습니다. 아내가 윙침을 놓아도 마귀가 윙침을 뽑아 훅 하고 불어버렸습니다. 전자독침을 쏘아도 그것도 빼어버렸습니다. 무기를 뽑지 못하도록 손에 전자독침을 쏘면 입으로 그것을 후 하고 불어버렸습니다. 토네이도를 쏘면 그것도 손에 잡아서 던져버렸습니다. 외치며 발사할 때마다 그렇게 했습니다. 손을 움직이지 못하게 잡으면 입으로 불어 없앴습니다. 다른 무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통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둘째로 사역하게 하셨습니다. 둘째로 울게 하셨습니다. 둘째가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방언 기도를 하면서 예수님이 보혜를 가득 모으라고 하셨다며 한참을 모아서 형제님의 입에 부었습니다. 자꾸 말라는 입에 부었습니다. 처음에는 입에 넣었으나 삼키려 하지 않고 뱉으려 했습니다. 첫째도 합세하여 보혜를 잔에 받아 마귀에게 부었습니다. 둘째가 너의 급소를 진작 알았지만 여기가 급소지 하면서 등 위와 배 아래에 손을 대어 주의 보혈을 외쳤습니다. 예수님이 둘째에게 형제님의 등 쪽에 마귀가 침입하는 통로가 있다고 하셔서 그 통로를 집중 공격했습니다. 마귀가 휘파람 소리를 내는 것은 구조를 요청하는 신호라고 하셔서 그 소리를 내지 못하게 내려고 할 때마다 보혈을 입에 부었습니다. 모든 가족이 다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막내는 발 부분에 집중적으로 주의 보혈을 부었고, 첫째는 배 부분에 보혈을 부었고, 둘째는 입으로 계속 보혈을 흘려 넣었고, 아내는 귀와 눈에 보혈을 뿌렸습니다. 나는 손과 배에 주의 보혈을 부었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무기를 쓰지 않고 주의 보혈만을 사용하게 하셨습니다. 마귀가 녹는다, 녹아! 라고 했습니다. 대장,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두목, 이제 더 이상 못 견디겠어. 맞아도 할 수 없어. 했습니다. 하지만 마귀는 고통 가운데서도 말을 했습니다. 말을 하는 자체가 마귀가 아직 살아있다는 것이고 고통을 피하려 우리의 사역을 약하게 하려는 술책이었습니다. 집중적으로 마귀에게 주의 보혈을 먹이고 온몸에 붓자 마귀는 입을 벌린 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역을 끝내라고 하셔서 끝냈습니다. 형제님은 의자에 앉아서 마귀를 토해냈습니다. 토해낼 때마다 둘째가 발로 마귀를 밟았습니다. 나도 마귀가 형제님의 입을 통해 나올 때 토네이도 무기를 사용했습니다. 이때부터 무기가 작용했습니다. 쫓겨난 마귀와 형제님의 몸 안에 있는 마귀가 동시에 공격을 당하여 형제님의 두 손이 번쩍 들리면서 몸이 크게 요동했습니다. 사역을 끝낸 다음 형제님은 정신이 맑다고 했습니다. 마음도 평안하다고 했습니다. 밤에 형제님에게 마귀가 득세한 원인을 어디에 있는지 물으니 테이프 찬양을 들은 것보다 인터넷을 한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찬양의 경우 연주 찬양 두 곡에서 마귀가 괴로워한 것은 예수님이 무언가 능력을 연주 찬양에 부여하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다른 찬양의 경우는 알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모르는 찬양도 있었지만 마귀에게 효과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연주하는 사람의 상태와 부르는 찬양자의 상태가 중요했습니다. 누가 연주하고 누가 부르냐에 따라 마귀의 반응이 다름을 알았습니다. 인터넷 시작 페이지가 내 블로그로 되어 있었는데 나중에 내가 켜고 보니 네이버 홈으로 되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화면이 뜸과 동시에 보고 곧 블로그로 이동했는데 인터넷을 하는 그 자체에서 순간 엄청난 침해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형제님은 아직은 인터넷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오늘 밤은 마귀와의 싸움이 힘들었고 다시 들어온 마귀를 쫓아내고 득세한 마귀를 약화시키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런저런 경험을 하도록 하신 측면이 있으나 사역의 힘듦을 생각할 때 마귀가 들어오고 힘을 얻는 통로를 차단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형제님의 상태가 좋아졌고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하며 블로그와 카페를 보라고 했는데 마귀를 빼내는 지금 시점에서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보라고 하실 때까지는 보지 말아야 했습니다. 예수님께 아내가 정 목사님 책은 읽어도 됩니까? 하고 여쭈니 책은 보라고 하셨습니다.